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북 청도군 이서면 대곡리에 위치한 부동산입니다. 이곳은 총 사 필지가 있으며 넓은 총면적 천이백팔십육 제곱미터의 토지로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완전 초급매 매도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더 가격을 조정하여 이억 이천만 원으로 가격을 조정하였습니다. 주변 매도가에 비해 낮은 가격대에 속합니다. 땅의 지목은 대지, 전, 임야로 되어 있으며 도로에 인접하여 있어 편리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매물은 국도와 고속도로에 가깝게 위치해 있어 교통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주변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어 생활에 편의를 더해줍니다. 이 부동산은 다양한 용도에 활용할 수 있는데 주변 교통망과 편의시설의 풍부함은 이 지역을 생활하기에 안성맞춤인 곳으로 만들어줍니다. 부동산 투자 또는 주택 신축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매물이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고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매물 정리하겠습니다. 경북 청도군 이서면 대곡리 총 사 필지 매도 가격 완전 초급매 매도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더 가격을 조정하여 이억 이천만 원으로 가격을 대폭 조정하였습니다. 총면적 천이백팔십육 제곱미터입니다. 특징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으로 다양한 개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토목공사 완료. 이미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추가 공사 비용 절감할 수 있습니다. 지목 대지, 전, 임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 용도지역 변경하면 더 많은 공사 가능하십니다. 도로 접함. 도로와 접해 있어 접근성 우수합니다. 주변 환경, 교통망, 국도와 고속도로, 청도 아이씨, 청도 아이씨와 가까워 이동이 편리합니다. 청도 아이씨, 경부고속도로에 위치해 있으며 청도군으로의 접근성을 높여줍니다. 국도, 국도 이십 호선, 청도군을 통과하며 주요 도로로서 지역 내 이동이 편리합니다. 국도 삼십 호선 이서면을 지나며 대구와 청도를 연결하는 중요한 도로입니다. 편의시설, 다양한 편의시설이 근처에 위치해 생활이 편리합니다. 화장실, 남녀 구분된 화장실과 장애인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차시설, 주차가 가능합니다. 인터넷 와이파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애완동물 목줄을 착용한 경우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문화유적과 자연경관이 있어 방문객들에게 많은 편의를 제공합니다. 이 매물은 자연과 도시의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감사합니다.